다음 소식입니다. 일산대교가 다시 통행료를 받기 시작했습니다.
무료 통행을 추진해온 경기도와 주변 지역에서는 반발하고 있습니다. 이세진 기자입니다.
일산대교가 다시 유료다리가 됐습니다. 통행료가 사라진 지 삼 주 만입니다. 혼란은 시민들의 몫으로 남았습니다.
지금 소송이나 분담금 같은 게 남아있기 때문에 이게 다 끝났다고는 생각 안 했어요. 시민들도 다 끝, 끝났다고는 생각은 안 했지만 이렇게까지 빨리 다시 재유료화가 될 줄은 몰랐고요. 사실은 다음 주 화요일 날 그 수원지법에 찾아가거든요. 그만큼 저희가 저희 시민들이 공분을 많이 하고.
앞서 경기도는 일산대교 무료화를 위해 두 차례에 걸쳐 공익처분을 내렸습니다. 하지만 법원은 공익처분을 취소해달라는 일산대교 측의 요구를 연이어 들어줬습니다. 경기도가 공익처분에 대한 본안 소송에서 이기지 않는 이상 일산대교 무료화를 강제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. 경기도와 고양, 김포, 파주시는 일산대교 측에 지속적으로 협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 올해까지 통행료를 받지 않는 조건으로 손실보상액 육십억 원을 먼저 지급하겠다는 내용도 전달했습니다.
계속해서 무료화를 추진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 문서를 전달했습니다.
무조건 무료화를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일산대교 주식회사가 가져가야 할 수익에 대한 적정한 보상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정확하게 전달을 한 것이고요.
무료 통행 실현 여부는 본안 소송 결과에 따라 달라집니다. 그동안 일산대교는 요금을 내야 건널 수 있는 유료 다리로 남을 전망입니다. 헬로티비 뉴스 이세진입니다.